안녕하세요. 법 알려주는 부엉이 부엉이 슈입니다. 내년부터 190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적용받는 법이 시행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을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서론에서 기타 유의사항 순입니다만 이번 시간에는 서론과 목적 및 용어 정의 부분만 살펴보겠습니다. 2015년 3월 27일 제정된 김영란법의 초안은 부정청탁 금지와 이해충돌 방지를 양대축으로 하였으나 이해충돌 방지 부분은 포괄적이란 이유로 삭제되어 부정청탁금지법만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2021년 3월 LH 신도시 투기 의혹 사건을 계기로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이 제정되었고 2022년 5월 19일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의 목적은 공직자의 직무수행과 관련한 사적 이익 추구를 금지함으로써 이해충돌을 방지하여 공정한 직무수행을 보장하고 공공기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확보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용어 세 가지만을 강조하겠습니다. 먼저 이해충돌입니다. 이해충돌이란 공직자가 직무를 수행할 때 자신의 사적 이해관계가 관련되어 공정하고 청렴한 직무수행이 저해되거나 저해될 우려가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직무 관련자입니다. 공직자가 수행하는 직무와 관련된 자로서 일정한 행위나 조치를 요구하거나 이익 또는 불이익을 직접적으로 받는 등의 개인, 법인, 단체 및 공직자를 말합니다. 이상의 항목에서는 공직자의 직무수행과 관련된 대부분의 상황이 포섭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적이해관계자입니다. 이 중에서 일반 공직자분들께서 눈여겨보셔야 할 부분을 체크해 두었습니다. 가목의 가족에는 직계 혈족 및 형제 자매도 포함됩니다. 특히 아목에서 대통령령으로 위임되어 있는데 현재 시행령이 제정되지 않아 사적 이해관계자의 범위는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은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의 의의와 용어 정의를 위주로 살펴보았습니다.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의 핵심은 공직자의 이해충돌을 방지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해충돌이 무엇인지만 확실히 가져가시면 앞으로 직무수행의 난처한 상황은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해충돌이란 공직자가 직무를 수행할 때에 자신의 사적 이해관계가 관련되어 공정하고 청렴한 직무수행이 저해되거나 저해될 우려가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용어 정의를 바탕으로 5가지 신고 제출 의무와 5가지 제한 금지 의무를 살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